우리금융지주가 최근 일 분기 실적 발표를 통해 주주환원 정책에 대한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하였습니다. 이 회사는 자본비율 구간을 더욱 세분화하여 주주 환원 정책을 보다 정교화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경쟁 금융 지주사들과 비교해 낮은 씨이티원 비율과 인수합병을 위한 재원 확보의 필요성으로 인해 주주 환원율 증대의 속도가 상대적으로 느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연결 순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구 점 팔 퍼센트 감소한 팔천이백사십오억 원을 기록, 시장 예상치인 팔천삼백구십억 원에 다소 못 미쳤습니다. 특기할 만한 일회성 요인 없이 ELS 손실 보상 비용이 거의 발생하지 않아 타 대형 은행과 차별화된 결과를 나타냈습니다. 엔아이엠은 전분기 대비 그룹 기준 이 비피, 은행 기준 삼 비피 상승하여 안정적인 추세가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충당금 비용률은 전년 동기 대비 소폭 상승하였으나 높아진 금리 환경을 감안할 때 안정적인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비은행 자회사 중에서는 카드와 종금 부문이 흑자로 전환되었으며 캐피탈 부문은 큰 폭의 이익 증가를 보여 개선되었습니다. 에스케이증권의 설용진 연구원은 중소기업 부실 문제와 은행 엔피엘 비율 증가에도 불구하고 다른 시중은행에 비해 낮은 비은행 부문 비중과 부동산 피에프 노출 등을 고려했을 때 추가 악화 가능성은 제한적이라며 대손 비용을 제외한 기본 수익력과 경영 효율성은 양호한 상태라고 평가했습니다. 우리금융지주는 씨이티원 비율 구간 세분화 계획을 제시하면서 중장기적 자본 정책 수정 가능성도 시사했습니다. 초기 계획에서는 씨이티원 비율이 십삼 퍼센트까지일 때 총 환원율을 삼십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로 유지하고 이를 초과할 경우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확대할 예정이었습니다. 그러나 경쟁사들의 전방위적 배당 정책 변화에 따라 우리금융지주 역시 전략 수정에 나설 계획입니다. 대신증권의 박혜진 연구원은 씨이티원 비율 목표 수준 하락 조정 가능성과 함께 비은행 포트폴리오 강화 및 자본 정책 병행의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시장 친화적인 전략 변경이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엠앤에이 추진 과정에서 자본 비율 변동에 대한 면밀한 관찰이 요구됩니다. 우리금융지주는 비은행 부문 강화를 위해 롯데손해 보험 인수를 포함한 여러 엠앤에이를 검토 중입니다. 롯데손보 인수 가격에 대해서는 다양한 변수를 고려하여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대차증권의 이홍재 연구원 및 키움증권의 김은갑 연구원 모두 낮은 자본 비율로 인한 주주 환원 정책 강화 제약과 롯데손보 인수 가격에 따른 주가 영향 가능성을 지적하며 현재 접근 방식에 대해 신중한 평가를 당부하였습니다.